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구원의 성으로 들어가요 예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구원의 성으로 들어가요. 잘했어요. 말씀 주소는 이사야 26장 1절에서 2절 말씀이에요. 말씀이 기니까 목자님이 대표로 읽어볼게요. 우리의 성은 굳건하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성벽에 둘러싸여 있다. 성문을 열어라. 의로운 백성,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이 들어가게 하여라. 큐티를 잘하는 친구들은 오늘 말씀이 큐티 말씀 속에 있는 말씀이라는 거를 금방 눈치챘을 거예요. 우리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드림아, 너 오늘 굉장히 피곤해 보인다. 무슨 일 있어?
목자님, 사실 어젯밤에 너무 무서운 꿈을 꿔서 잠을 잘 못 자 그래요.
그래? 무슨 꿈을 꿨는데?
꿈에서 목자님, 아주 크고 사나운 개가 저를 막 쫓아오지 않겠어요? 제가 너무 놀라 개를 피해 한참을 도망갔는데요.
그래서?
저희 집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막 달려 문 앞에 섰는데요. 세상에, 아무리 찾아도 집 열쇠가 없는 거예요. 강아지는 너무 무서운데 마침 저희 엄마가 문을 열어주셨어요. 휴, 얼마나 다행이던지.
아이고 저런, 드림이 꿈에서 정말 무서웠겠다. 그래도 엄마가 문을 열어주셔서 안전한 집으로 들어갔으니 얼마나 다행이야. 그런데 드림아, 오늘 마치 구원의 성문 되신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해. 어떤 이야기인지 참 궁금하지? 우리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 같이 외치는 거야. 말씀 속으로 출발! 짜잔! 여기 아주 높고 큰 성이 있어요. 딱 봐도 엄청 튼튼해 보이고 안전해 보여요. 누구든지 이 성에만 들어가면은 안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말씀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들려주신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사실 이사야 선지자가 살던 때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마음대로 살지 않아서 하나님이 굉장히 속상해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곧 크고 강한 나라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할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또 그래서 슬퍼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까 본 큰 성처럼 안전하고 튼튼하게 지켜주실 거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이 이 높고 큰 성처럼 우리를 지켜주시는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주신대요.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성벽이 되어주신대요. 그렇다면 얘들아, 누가 이 구원의 성벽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 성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이제 하나님의 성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의 성문 안으로 들어가요. 누가 들어갈 수 있다고요? 맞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친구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성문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튼튼한 반석 같은 하나님께 꽉 붙들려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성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지요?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들어갈 수 있지요? 좋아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에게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목자님은 믿어요. 우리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 목자님하고 같이 기도해 볼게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튼튼한 성 되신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반석 같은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니 참 감사해요. 든든하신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제가 될게요. 또 하나님이 나에게 마음의 문을 열어주셨던 것처럼 나도 우리 친구들에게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